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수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칠월 육일자 동아일보 오피니언을 소개해드리고요, 논평을 해드리겠습니다. 글 제목은 연체율 치솟는 새마을금고, 실태 파악부터 서둘러야 하는 내용입니다. 새마을금고는 금융당국이 아니라 행정안전부의 감독을 받는다. 행정안전부는 지난 사일 새마을금고의 연체율이 지난달 십오일 육 점 사칠 퍼센트까지 치솟았지만 이십구일에는 육 점 일팔 퍼센트로 하락했다고 밝혔다. 연체율이 지난해 말 삼 점 오구 퍼센트에 비해서는 높지만 지난달 중순 이후 진정되고 있으니 안심하라는 취지다. 그러나 이날 새마을금고 중앙회는 집단 대출의 연체율이 이십 퍼센트에 육박한다는 언론 보도가 사실이 아니라고 반박하면서도 수치를 밝히지 않았다. 집단 대출은 시공사와의 협약으로 분양 계약자들에게 아파트를 담보로 빌려주는 대출이다. 박근혜 정부는 은행권 가계대출 규제로 인해 제이 금융권으로 대출 수요가 몰리자 이천십육 년도 말 신협과 농협, 축협의 집단 대출을 금지시킨 데 이어 이천십칠 년 사월에는 새마을금고의 집단 대출도 금지시켰다. 문재인 정부는 이천십구 년 사월 금지를 풀었고 그때 이후 새마을금고의 집단 대출이 두 배 이상 늘어났다. 지난해부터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부동산 경기 위축으로 회수가 어려워진 집단 대출이 늘었으리라는 우려는 자연스러운 것인데도 새마을금고 중앙회는 그에 관한 수치조차 내놓지 않고 있다. 새마을금고는 신협과 농협과 수협 등과 함께 상호 금융기관으로 분류되지만 신협, 농협, 수협에 비해서도 감독이 소홀하다. 신협, 농협, 수협만 해도 금융감독원으로부터 수시로 자료 제출 요구를 받고 문제가 있을 때마다 고강도 검사를 받지만 새마을금고는 대개 중앙회의 자체 감독에 맡겨져 있다.
물론 금융기관의 다양성을 무시하고 금융을 취급하는 모든 곳에 똑같은 수준의 감독을 하는 것은 오히려 금융 발전에 도움이 되지 않지만 그동안 커진 새마을 금고의 규모에 걸맞는 감독 체계가 갖춰져 있는지는 의문이다. 이런 내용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지금 새마을 금고발 금융 불안이 상당히 커지고 있습니다. 심상치가 않죠 지금. 대출 원리금 연체율이 지난달 이십구일로 이십구일 기준으로 육 점 일팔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시중은행의 연체율이 무려 이십 배 수준입니다. 연체율이 십 퍼센트가 넘는 것도 상당수가 있다고 하니 위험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았다는 증거입니다. 위험한 사업에 무리한 대출을 내준 금고 잘못이 가장 크지만 금융당국인 행정안전부의 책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새마을 금고의 건전성 관리를 위한 조치를 제때 취하지 못한 것입니다. 행정안전부는 이제야 새마을 금고에도 일반 상호금융기관과 동일한 수준의 건전성 규제를 도입하겠다고 하는데 만시지탄입니다. 실제로 새마을 금고의 부실은 건설, 부동산 대출 탓이 큽니다. 관련 대출이 이천십구 년도 말 이십칠조 이천억 원에서 작년 말에는 오십육조 삼천억 원으로 급증했습니다. 오피스텔, 빌라 같은 소규모 사업 위주로 대출을 했는데 부동산 경기가 침체하면서 바로 직격탄을 맞은 것입니다. 경기 변동이 심한 부동산업의 공격적 대출은 애초부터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부동산업은 경기가 나빠지면 대규모 손실을 보기 쉽습니다. 위험을 관리하는 건전성 규제가 필수입니다. 그랬다면 지금과 같은 연체율 급증은 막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행정안전부는 정부 조직법상 국가의 행정사무, 재난안전관리사무, 치안에 관한 사무, 소방에 관한 사무를 위한 조직입니다.
새마을금고의 전체 자산 규모가 이백팔십사조 원대에 이르는데도 전문성이 떨어지는 행안부가 감독을 맡고 관련 인력도 불과 열여 명에 불과합니다. 심지어 거래 고객만 이천이백육십이만 명인 새마을금고를 감독하기에는 역부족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갑니다. 이번 기회에 새마을금고도 감독 권한을 금융감독원으로 옮기는 것도 고려해보지, 고려해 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